예, 오늘 본문 우리 사도행전 십구 장 우리 팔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중심으로 주의 말씀의 파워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어, 주님의 말씀은 힘이 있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이제 제삼 차 전도여행을 하는 도중에 어디에 도착했을까요? 바로 에베소에서 에베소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우리 지도를 보면 우리 삼 차 우리 전도 여행에서 우리 에베소 지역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바울이 전도 여행을 시작할 때에 좀 제일 가고 싶었던 데가 어딘가 하면 아시아입니다. 그 아시아라 그러면 구체적으로 에베소입니다. 왜냐하면 에베소가 지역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참 이 선교의 전략 기지로 삼으면 좋겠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래서 유럽 쪽으로, 마게도니아 쪽으로 하나님께서 방향을 이렇게 트시죠. 그리고 이제 제이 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에 간 적이 있나요, 없나요? 어, 간 적이 있습니다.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하는데 그 사람들이 말씀을 많이 사모합니다. 그래서 어, 바울 선생님 좀 더 며칠 여기 좀 더 계시면 안 되나요? 안 되나요? 그렇게 했더니 어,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하나님의 뜻이면 제가 다시 에베소에 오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바울이 제삼 차 전도 여행 때 에베소에 오게 되죠. 에베소에 와서 바울은 제일 먼저 어디로 들렸을까요? 당연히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 팔 절에 보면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그래서 이 회당에서 얼마 동안요? 삼 개월 동안 무엇에 대해서 강론했을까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삼 개월 동안 강론을 합니다. 신앙생활을 참 이렇게 오래 했다고 하지만 아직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그래서 내가 병고침 받고 또 내가 성공하고 또 축복받고 내 개인의 행복과 안위를 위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는 뭘 의미할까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입니다. 즉 복음이 전파되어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그래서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쓰임받기 원합니다. 우리 교인들이 얼마나 많은가, 얼마나 많은 일을 하는가, 그것도 필요하지만 우리는 좀 더 눈을 떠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을 통해서, 또 우리 손주들 통해서 좀 하나님의 나라가 누룩처럼 아름답게 확산되는 그 일에 쓰임받기 원합니다. 바울은 회당에서 한 삼 개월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강론을 합니다. 참 쉽지 않은 그런 시간이죠. 자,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말씀에 대해서 진지한 반응을 보이고 은혜를 사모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물론 있었죠. 자, 우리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어떤 사람들은 참 하나님의 그 말씀을 참 사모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어떤 거룩한 열정으로 불태우는데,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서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또 선교지나 또 교회나 어, 말씀이 전파될 때에 마음이 굳어서 안 받는 분이 있습니다. 근데 마음이 굳어지는 거 누구 때문에 마음이 굳어지는 걸까요? 뭐 나 누구 때문에 뭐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굳어졌다, 좁아졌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오늘 이 본문에 보면, 이 원문에 보면 이 마음이 굳어졌다 이 의미는 스스로 마음을 닫아버린 겁니다. 이제 마음이 굳어지면 말씀이 들어오질 않습니다.
뭐 당연히 은혜를 받지 못하고요. 또 마음이 굳어져 있으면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저는 특별히 지금 이 본문에서 우리 선교지도 마찬가지고 또 목회에 또 지혜를 배우게 됩니다. 많은 목회자들이 어, 교회 안에서 참 말씀 중심이 아니라 인간 중심으로 흘러가는 그런 직분자도 있고 교회에 열심을 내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교회를 잘 세워나가면 좋은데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순종하지 않는 게 자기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 그 영향을 끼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든. 참 은혜가 안 되고 실축게 하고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바울은 어떤 입장을 취하나요? 또 우리 목회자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많은 목회자들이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속상하고 마음 상하게 하고 힘들게 하고 또 교회 분위기를 이렇게 좋지 않게 만드는 그 몇몇 사람한테 신경을 너무 많이 쏟는 나머지 말씀에 순종하고 정말 이렇게 교회를 세워나가는 그런 성도들에게는 소홀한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 그렇게 되면 믿음 생활 잘하는 분들이 교회를 떠납니다. 그리고 또 순종하지 않는 분들도 떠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의 포커스를 우리 사도 바울처럼 바울이 삼 개월 동안 이렇게 했는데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뭐 사람들 앞에서 막 비방하고 욕하고 막 그런단 말이죠. 바울이 그 사람 붙잡고 말이죠. 이 한 영혼이니까 이 사람이 바로 돌아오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된다. 진을 쏟나요? 우리가 지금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싸우지도 않고요. 다투지도 않고요. 어떻게 합니까? 장소를 옮깁니다. 어디로 옮깁니까? 두란노 서원으로 옮깁니다. 구 절 하반절에 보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그러니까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들, 말씀을 잘 받는 사람들을 한데 모아서 집중적으로 가르치는데 얼마 동안 가르칩니까? 이 년 동안 가르칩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좀 궁금한 것은 날마다 강론했는데요. 바울은 자비량 선교하는데 또 그 당시 사람들도 직장생활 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 많은 문헌들과 당시의 상황들을 이렇게 우리가 검토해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팔레스타인 지방은 날씨가 덥기 때문에 열한 시만 되면 일을 마칩니다. 아침 일찍 일을 시작해서 열한 시 되면 일을 마치고요. 이제 오후 네 시까지 또 점심 먹고 또 오수도 즐기고 그때까지는 쉽니다. 그러니까 아침 일찍부터 직장 가서 일 열심히 하고 점심시간 그리고 남들은 다 잠을 자는 그 시간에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겁니다. 얼마 동안요? 이 년 동안요. 그러면 시간이 열한 시부터 뭐 점심 먹는 시간 조금 빼야 되겠지만 네 시까지면 몇 시간입니까? 다섯 시간입니다. 다섯 시간씩 이 년 동안을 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신앙교육은 이게 인텐시브 코스가 필요합니다. 지금 바울의 전도 여행을 보면 활발하게 선교사가 이루어진 것을 보면 말씀 양육입니다. 그러니까 다섯 시간씩. 저는 지금은 못하고 있지만 십몇 년 전부터 우리 남자 성도들 중심으로 해서 성경 컨퍼런스를 갔습니다. 그럼 보통 하루에 한, 한 다섯 시간 정도 합니다. 그러면 이박 삼 일 이렇게 하면 열 시간 이렇게 집중적으로 훈련하는데 그때 이렇게 훈련받은 분들이 신앙성이 빠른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다는 아니죠. 그 말씀을 듣고 자기 것을 많이 순종하는 그런 분들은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뭐 신앙생활 몇십 년 한 분들보다 훨씬 더 믿음이 좋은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지속적으로 말씀 강론을 하니까 한 이 년 동안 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우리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그러니까 에베소 또 그 주변 지역에 사는 유대인들하고 헬라인들이, 그리스인들이 주의 말씀을 많이 들었다는 겁니다. 신앙은 주의 말씀을 들을 때에 역사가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에 마음문이 열리기도 하고 회개문이 열리기도 하고 거듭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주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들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우리는 부여해야 됩니다. 에베소 이 전도 여행은 상당히 선교나 이 목회에 참 중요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을 계속 증거할 때에 많은 이런 복음의 열매가 맺어지는데, 그뿐만 아니라 주의 말씀은 힘이 있고 또 주의 말씀을 듣는 믿음이 생긴 사람에게는 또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 능력이 구체적으로 두 가지 나타나는데, 첫 번째는 바로 치유 역사가 나타나고 또 두 번째는 귀신 들린 사람들이 귀신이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하나님께서 바울이 이렇게 계속해서 말씀을 이렇게 강론할 때 또 말씀이 있는 곳에서는 성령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자, 병든 사람이 많이 고침받는데 심지어 어떤 일까지 있었다고요? 그 참 더운 날씨에 땀이 흐르면 바울은 손수건으로 땀을 닦았을 겁니다. 근데 그 바울이 쓰던 손수건을 병자에 가져다가 그 얹으면 그 병이 떠나가는 겁니다. 또 손수건뿐만 아니라 그냥 그 앞치마도 말이죠. 그거 가져다가 환자에게 안수하면 그 병이 떠나가고 또 심지어 귀신들도 나가는. 어떻게 보면 지금 이런 어떤 신앙은 상당히 조금 미신적인 것 같지 않습니까? 특별히 에베소, 에베소서는 이런 기복적인, 미신적인 어떤 것이 강했습니다.
또 예수님 당시에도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붐비는 곳에 가서 예수님의 옷가에 손만 대도 병이 낫겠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 옷가에 손을 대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혈루증이 멈추는 겁니다. 또 베드로가 복음 전할 때에 어떤 일이 있습니까? 베드로가 지나가면 그림자가 덮어도 환자가 고침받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기억해야 될 부분들은 뭐 앞치마라든지 손수건, 그게 무슨 신비한 능력이 있는 걸까요? 물론 아닙니다. 아마 요즘 같으면 이것을 장사속으로 말이죠. 뭐 신비의 손수건, 신비의 앞치마, 이것만 가지고 있으면 환자에 대기만 하면 다 낫는 신비의 손수건과 앞치마, 이렇게 장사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분들은 그런 믿음이 있었다는 거죠. 뭐 손수건에 앞치마의 능력이 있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면 나을 것 같다. 그 믿음이 있으니까 진짜 낫더라는 거죠. 저도 목회하면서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뭐 저는 몰랐죠. 목사님의 옷에 손을 대도 낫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그 믿음으로 직접 뭐 손을 댄 건 아닌데요. 그런 마음으로 손을 대니까 병이 떠나가더라는 거죠. 그것은 뭐 어떤 신비한 능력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병 고치는 능력은 주님께 나갑니다. 심지어 귀신이 떠나가는데, 자, 이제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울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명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떠나가라, 이렇게 명령을 하니까 귀신이 떠나가고 정신이 온전해지는 겁니다. 마술하는 사람들이 또 점쟁이들이, 야, 예수의 신이 세긴 세구나. 나도 한번 그렇게 따라해보자. 이렇게 시험 삼아서 이렇게 귀신을 내쫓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특별히 십사 절에 보면 유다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 이제 주문 외우듯이 말이죠. 이렇게 정확하게 명령을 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즉 예수를 빙자하여 너희에게 명한다. 주문 외우듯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귀신의 공격을 강하게 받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들은 게 풍을 있단 말이죠. 예수님의 명하노니 떠나가라 그랬다고. 근데 믿음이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해야지, 믿음이 없는 상태에서 그렇게 하게 되면 상대가 귀신의 강한 공격을 받고 있는 경우들은 역공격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상당히 위험합니다. 어떻게 위험합니까? 우리 십오 절, 십육 절 이런 일이 벌어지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매.
이 귀신은 예수도 잘 압니다. 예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압니다. 또 자기를 무저갱으로 보낼 것도 압니다. 또 지금 이 귀신 들린 사람이 이 귀신은 누구도 안다고요? 바울도 안다. 바울도 하나님의 나라와 능력을 전하는 거 내가 안다. 그런데 넌 누구냐? 넌 누구냐? 이 사람 예수를 믿지 않고 그냥 주문 외듯이 예수 이름으로 명하니 떠나가라 그랬단 말이죠. 너 누군데? 넌, 너한테는 예수가 없잖아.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그 귀신 들린 사람이 이 명하는 사람 말이죠. 달려들어갖고 얼마나 두들겨 패는지 몸이 상하고 말이죠. 몸이 완전히 벌거벗긴 채로 집 밖으로 도망을 치는 이런 역공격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귀신을 내쫓는 이 부분, 우리 성경 말씀에 나오지만은 내쫓기만 하면 안 되거든요. 후속 관리를 잘하지 아니하면 더러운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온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 그 귀신을 내쫓을 때 후속적인 조치나 이런 부분이 좀 준비가 되지 않은지 섣불리 우리가 이렇게 했다가는, 물론 개인적으로 영적 공격받을 때는 예수 이름 명해서 우리가 쫓아야죠. 그러나 귀신의 지배를 받는 사람도 사람에 따라 정도가 다르다는 겁니다. 믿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할 때는 참 이런 일이 벌어지죠. 자, 이 소문이 그 지역에 쫙 퍼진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두렵죠. 자, 우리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그 책값을
자, 에베소에 사는 사람들이 이 소식을 듣고 그들이 얼마나 두려운, 두려워하는지 모릅니다. 야, 우리가, 우리가 이전에 믿었던 이 미신들, 다른 신들도 믿고 또 예수도 믿어도 되는 줄 알았는데 이거 아니구나. 완전히 그냥 공격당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이렇게 공격당하면 어떡하나. 정말 예수의 이름의 권세가 큰 분이다. 여기서 완전히 다른 신을 섬기는 종교하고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가 갈라지는 겁니다. 야, 우리 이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되겠다. 어떤 분들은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은 어려우면 점치러 다니고 세상적인 다른 방법들 의, 의지하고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우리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해갖고 그냥 그들이 사용했던 마술책들 그걸 전부 다 모아가지고 불을 사릅니다. 그게 시가로 은 오만이, 오만이 되는데 이것은 한 사람이 말이죠, 백삼십칠 년간 받을 월급 액수에 해당합니다. 엄청난 거죠. 아, 이 사건으로 인해서 그 참된 믿음이 뭔가를 그들이 발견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렇게 어, 귀신 들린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내쫓고 어떻게 해야 되나. 정말 이 귀신 들린 사람은 저 사람이 참된 신자인지 가짜 신자인지 잘 압니다. 점치는 사람들이 잘 안다 그러죠. 점치는 사람 앞에 갔는데 점기가 잘 나오면 <laughs> 예수 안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점기가 안 나와야 정상입니다. 나오면 가짜입니다. 예수의 영이 있는데 점기가 나올 수가 없죠. 또한 이 귀신 들린 사람, 정신적으로 이상으로 고통당하는 분들 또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근간에 와서는 이 구분이 상당히 참 이렇게 구체화되기도 하는데요. 정신질환자들, 귀신 들린 사람들, 또 이 부분을 잘 이렇게 분별해서 참 교회에서 이 귀신 들린 사람들을 이렇게 내쫓는 그 일은 만만치 않습니다. 집중적으로 계속 해야 할 능력이 없으면 힘듭니다. 이게 뭐 하루 이틀 지금 성경에 보면 뭐 단번에 이렇게 나가는 분도 있지만 항상 그런 게 아니거든요. 들어갔다 나갔다 그냥 뭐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또 주변 사람들에도 영향을 끼칩니다. 어쨌든 이 부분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주의 말씀이 힘이 있습니다. 우리 이십 절 말씀 읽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자 되기 원합니다. 이 말씀이 없는 상태에서 이 빈집에서 귀신을 내쫓으면 자칫 잘못하면 역공격을 당할 수도 있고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먼저 우리가 말씀에 든든히 서고 그 말씀과 더불어 성령의 역사심이 나타나는 건강한 신앙생활 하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서 모든 어둠의 세력들 그것을 다 이렇게 물리치고 우리가 승리하게 됩니다. 정말 이 주의 말씀이 우리 교회와 한국교회에 힘이 있어 또 흥왕하고 말씀으로 승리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